아니, 쓰담 해줄게. 우리 가지. <laughs> 가지 이리 와. 쓰담 해줄게. 가지가 할미 지금 깨웠어요. 아유, 왔어. 할미 왔어. 아유, <laughs> 여기서 해줘. 알았어. 할미 요거 끄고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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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서 또 한 바퀴 뒹구로 했어. 응. 요거 뿅 하고 하자 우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뿅. 지금 할미한테 쓰담, 한참 쓰담 받고서는 자리 옮겨가지고 이리 오네요. <laughs> 우리 가지씨가 밤에 맘마도 잘 먹었네요. 그리고 여기 공 같은 게 여기저기 완전히 다 흩어져 있고 <laughs> 아주 잘 노른 흔적이 있네요. 저기까지 공이 다 흩어져 있네. 지금 좀 전에 저 깨운 거는 쓰담 해달라고 깨운 거거든요. 1차 깨운 거. 기분 좋아서 꼬리 살랑살랑하네. 이제 또 졸립지 우리 가지씨. 아유, 얼굴도 조금 해가지고. 좀 전에 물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다리도 아주 예쁘게 다소곳이 모으고.
그러면 열심히 세수하셔라. 그럼 여기 있을게. 아유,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. 같이 자야 되는 것 같은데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어휴.
아유, 힘들게 왜 그렇게 해. 옳지. 아이고. 잘했어, 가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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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끌어당겼다, 밀었다. 잘도 해요, 우리 가지씨는.
응? <laughs> 가지 자야 되지 않을까? 어. 가지도 졸립고 할미도 졸립고 그러네. 너무 예쁘게 하고 있어 우리 가지씨. 그거 하고 자자. 가지 주무셔. 할미도 여기 있을게. 뿅. <laughs> 아이 그래 알았어. 왜 빨리 안 나오냐고. <laughs> 가지가 지금 계속 할미 나오라 빨리 나오라고 앵앵거려요. 아, 우리 가지. 우리 가지 아주 착해. 아까 새벽에 그렇게 놀고서는 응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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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낭낭 침대에 와서 잤어요. 낭낭 침대에서 자다가 먼저 나갔는데 제가 안 따라 나왔거든요. 자느라고. 요즘은 가지가 할미를 깨워요. 응 그랬어. 잘했어 가지. 맘마 요렇게 맘마를 잘 먹어요. 아유 거기 누웠어. 쓰담 해달라고? 알았어. 할미 쓰담 해주자. 뿅. 그건 네 거 밤에 먹었던 거야. 어, 가지야. 거기 올라가면 안 돼. 어, 올라가는 건 안 돼. 이리 와. 가지. 안 되겠다. 어. 지금 환기시키느라고 잠깐 여는데 올라가네. 이렇게 올라간 건 처음이에요. 이리 와. 안 돼. 우차차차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차차. 우차. 잘했어. 가지. 응, 잘했어. 어. 그래서 할미가 문을 못 열어놔. 아이고, 참.
가지가 요즘 습식맘마를 너무 조금 먹어서 오늘 안 주려고 제가 건식만 줬거든요. 그랬더니 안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습식을 줬더니 지금 습식, 건식, 습식, 건식 이렇게 먹네요. 그래서 앞으로는 안 먹더라도, 안 먹고 그냥 버리더라도 같이 줘야 되겠어요. <laughs> 우리 가지. 에이, 주니까 잘 먹네. 하기사 뭐 사람도 먹기 싫을 때 있는데 가지라고 안 그러겠어? 어? 가지야. 할미가 무조건 줄게. 너 내키는 대로 드셔요. 할미 나와서 쓰담 받고 그리고 식탁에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맘마를 줬더니 잘 먹네 우리 가지씨. 깔끔쟁이. 적당히 하고 주무셔. 할미 뿅 할게. <laughs> 가지 얼굴 한번 볼까? <laughs> 아이 예뻐. 이제 아침잠 자려고 맘마 먹고 이 자리에서 할미가 쓰담 좀 해줬거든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저기 앉아있는데 제 앞에 와서 저러고 등 보이고 앉아가지고서는 꼬리를 할미 다리에다가 탁탁탁탁 치길래 <laughs> 쓰담 해주고 제가 소파로 올라가서 앉았더니 또 이렇게 자겠다고. 아이, 가지 잘 자.
할미가 말하면 가지 잠자는데 방해되니까 뿅 할게. 가지 잘 자. 뿅.